할렐루야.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성령님의 감동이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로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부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성탄의 기쁨이 함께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마리아의 찬양, 일명 마그니피캇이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찬가입니다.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방문해서 그녀가 메시아의 어머니로 선택받았다는 그런 소식을 전한 뒤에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때 자연스럽게 마리아에게서부터 나온 노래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찬가입니다. 마리아에서 입에서 고백된 이 찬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공의 그리고 구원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하는 하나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마리아가 불렀던 이 찬양을 함께 살펴보면서 마리아의 신앙의 모습을 본받고 또 도전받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리아는 지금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자, 마리아가 지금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천한 자신을 돌보셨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마리아는 지금 자신이 비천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는 그리 주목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 그저 평범한 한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기 전까지 그녀는 자신의 삶이 그런 특별한 삶이 될 거라는 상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저 때가 되면 결혼하고 때가 되면 누군가의 아내이자 누군가의 어머니로 살다가 때가 되면 세상을 떠날 뭐 그런 평범한 한 여인의 일생을 살아갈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녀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어머니로 삼아주셨죠. 이것은 엄청난 은혜였습니다. 마리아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녀가 어떤 공로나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 마리아를 지명하시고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자격 없는 우리를 선택해 주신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자 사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공로로 인해서 구원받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깨우쳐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어떤 자격이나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나 우리가 기울이는 노력과 상관없이 차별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성탄절은 그렇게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찬양하는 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부족하고 연약한 나에게도 찾아와 주시고 또 구원의 기쁨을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격하는 마음으로 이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극히 평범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했던 그 마리아는 이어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데요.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멘. 자, 마리아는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죠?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시는 하나님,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시고 비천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주리는 자를 배부르게 먹이시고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이런 고백은 어쩌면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나온 고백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너에게서부터 나오는 그 거룩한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당시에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존재는 보통 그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나 황제에게 쓰이는 칭호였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존재는 높은 권세와 권력을 가진 황제의 가문에서 태어나는 것이 맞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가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게 하지 않으셨죠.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족보도 없는 저 시골 촌구석에 있는 어느 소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지금 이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마리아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롭고 역설적인 통치 방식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높이는 것을 낮추시고 또 세상이 낮게 여기는 것을 오히려 높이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잠언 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잠언 기자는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종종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서 자꾸만 내 스스로를 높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자꾸 생기곤 하죠. 나를 자랑하고 싶고 나의 공적을 내세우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을 상대적으로 깔보고 낮게 보고자 하는, 어쩌면 그런 교만한 마음들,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영혼을 시시각각 파고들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이렇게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오히려 높임받는 곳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탄절을 맞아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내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다시 한번 겸손하게 내 자신을 낮추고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마리아의 찬양이 어느덧 절정에 이르게 되는데요. 우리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자, 여기서 마리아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건 뭐냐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셨구나. 하나님께서 옛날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바로 나를 통해서 지금 이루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창세기 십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통해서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약속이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고 사라지게 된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약속이 바로 자기 자신, 마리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마리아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 가운데 보내주시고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계획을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신뢰할 수 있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누군가가 누군가와 약속을 했다가 지키지 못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또 누가 나에게 분명히 어떤 약속을 했는데 그 사람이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실망했던 경험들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늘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분의 계획을 정확히 이루어 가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마리아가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옛날에도 신실하셨고 지금도 신실하시며 앞으로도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우리에게도 신실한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 장 말씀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신 일들을 지금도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리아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내가 처해 있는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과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나눔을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마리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공의를 찬양하며 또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 마리아의 찬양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의 공의와 신실하심을 삶 속에서 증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리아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의 계획에 참여케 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번 성탄절 마리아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감사의 마음, 겸손의 마음으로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그런 이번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약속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